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서 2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하거나 박해를 받을 때 기독교인으로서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14절 말씀을 먼저 좀 보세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누군가요, 나에게 정말 억울한 말을 하거나 모욕을 줄 때 제일 먼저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 옛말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상대방이 나에게 험한 말을 하는데 상대방에게 고운 말을 한다는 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똑같이 욕하고 똑같이 험한 말로 되갚아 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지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자신을 괴롭히고 박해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말래요. 여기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주하지 말고 뭐 하래요? 축복하래요. 근데 이제 저주를 안 하는 것만 해도 정말 힘든데 축복까지 하라고 하니까 이게 쉬운 일이겠냐라는 거죠. 거기다가 15절을 보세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래요. 여러분, 이 말씀이 그냥 이렇게 따로 볼 말씀이 아니라 이제 14절과 연관되어서 봐야 될 말씀인데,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만든 뭐 원수가 달리 원수입니까? 이러면 원수 아니에요? 근데 이런 원수 같은 사람에게 좋은 일이 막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 어떠세요? 같이 좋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울고 싶지 않을까요? 그죠? 막 속상하고, 네, 나를 괴롭히는 저 인간은 왜 저렇게 잘 되는 거야? 뭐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나를 그렇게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하더니 막 슬픈 일이 생기는 거예요. 힘든 일이 오히려 생기다 말입니다. 원수 같은 그 사람에게. 그러면 함께 울고 싶으세요? 고소하죠? 네, 대답하기 싫으세요? 근데 이런 마음은요, 보통 사람의 마음이에요. 우리 그냥 다 그런 마음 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억울한 소리를 듣고 박해를 받아도 상대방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래요. 거기다가 좋은 일 생기면 함께 즐거워해주고 힘든 일 생기면 함께 우는 자가 되랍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힘든 일을 요구하시는 걸까요? 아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보통 사람의 마음으로는 뭐 힘든 정도가 아니라 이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거든요. 네. 왜 벌써 이렇게 나를 좀 힘들게 한다 싶으면 얼굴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분들 우리 교회는 안 계셔서 감사한데 얼굴이 벌써요 이렇게 차가워지고요, 눈빛이 달라져요. 눈빛이. 그죠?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그런 사람들 종종 보죠. 네. 얼굴 싹 변하고 눈빛이 차가워져. 네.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네. 지금 약간의 미소를 띠는 분들은 좀 찔린 분들인데, 네, 그죠? 이렇게 눈빛이 막 근데 그런 사람과 관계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왜 이렇게 힘든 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네, 결론부터 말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사람의 관계가 깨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요, 여러분 오랫동안 좋아도 깨지는 건 한순간이에요. 왜 나이 들수록 주변에 친구가 많지 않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오랫동안 좋았는데 뭔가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뭐 안 맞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얼굴, 그 눈빛 뭐 이런 거 한번 나오면 그냥 깨지는 건 시간 문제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한번 딱 깨지잖아요. 회복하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어려워, 그러니까 뭐 불가능한 경우도 많아요. 한번 깨지면.
그리고요, 이제 더 문제는 뭐냐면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과의 관계에서 깨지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믿지 않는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미지뿐만 아니라 기독교 자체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됩니다. 뭐 예수 믿는 것들 똑같지 뭐. 하는 짓 보니까 똑같던데 지 마음에 안 들면 표정 싹 하고 눈빛 확 돌고, 뭐 말은 예수 믿는다 그러는데 뭐 똑같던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마디로 전도의 문이 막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교회 밖에 사람들과 함께 생활할 때 아무리 힘들어도 관계를 깨뜨리는 행동을 먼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마음껏 다 하면 그때 당시에 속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이 정말 계시다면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계속 권면을 주시거든요. 너 맞니 이거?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거 지금 하는 거 맞아? 불편해요. 뿐만 아니라 관계는 그것으로 끝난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은요, 오늘 본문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뭐하래요? 화목하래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여러분, 모든 사람에는 다 포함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뭐 나에게 잘해주든 아니면 나를 핍박하든 어떤 사람과의 관계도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하래요. 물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인간이 있습니다. 왜? 나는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지 감정 따라 막 얼굴 확확 변하고 눈빛 이런 사람 뭐 어떡하겠어요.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지 그거는. 그런다고 할지라도 내가 먼저 관계를 깨뜨리는 말이나 행동 하지 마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나에게 그렇게 원수 같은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지 않고 유지하거나 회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면 뭘까요? 17절 보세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에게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할지라도 똑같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 인간 나한테 쌩하니까 나도 쌩해야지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해를 가해도 똑같이 해를 가하지 말라 말입니다. 왜요? 그러면 나도 똑같은 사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마음속에 성령님이 안 계셔. 예수님을 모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내 안에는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시잖아요. 말은 그렇게 하면서 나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이제 내가 주인인 거죠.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단 말입니다.
대신 어떻게 하래요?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래요. 상대방이 아무리 내게 악을 행한다고 할지라도 악한 방법이 아닌 선한 방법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나한테 저렇게 하는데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울이 이제 구체적인 얘기를 하나 합니다. 그게 20절 말씀인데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점점 힘들죠? 네. 주리거든 먹이고요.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그러니까 이 말은 원수가 어려움을 당하면, 그래서 그 어려움을 당해놓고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그 거절하지 말고 도움을 베풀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표현이 하나 등장합니다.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그 행동이 원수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아놓는 거래요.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거든요. 이 숯불을 쌓아놓는다는 이 표현에, 당시 애굽에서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중동에서는 자신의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회개했다는 것을 여러 사람 앞에서 표시할 때 머리에 숯불을 올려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원수가 어려울 때 도움을 베풀면 그 원수도 자신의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회개할 수도 있다, 이런 의미예요. 실제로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신은 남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데 상대방은 아무런 대항을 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선을 베풀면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이유를 알고 싶어해요. 옛날 로마 제국이 그래요. 결국 그 로마 제국이 기독교 국가가 된 데는 이런 이유 때문이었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전혀 다른 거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자기네들하고 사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결국 궁금해하고 예수님을 믿게 돼요. 또 신앙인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다른 해석이 하나 있어요. 그 뭐냐면, 지금이야 뭐 스위치만 누르면 밥 되고 국 되고 뭐 다 되지만 전기가 없던 옛날에는요, 불을 붙여서 음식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불씨를 꺼뜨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불씨를 꺼뜨리면 이제 불씨를 구하러 다니는 거예요. 네. 불을 꺼뜨렸는데 불씨 좀 빌려달라. 근데 어느 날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던 그 원수 같은 인간이 숯불을 구하려고 동네를 다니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한테 그런 사람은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인격이 그런 거야. 그러니 주변에 사람이 있겠어요? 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는데 안 주는 거지. 동네 사람들이 골탕 좀 먹어봐라. 평소에 그렇게 살더니 이걸 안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어디 왔냐면 우리 집 앞에 왔어요. 집 앞에 와서 숯불을 좀 빌려달래요. 그러니까 내가 주지 않으면 오늘 저 집은 밥을 못 해 먹어. 식구들이 다 굶어요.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숯불을 줘, 안 줘? 잘 됐다, 인간. <laughs> 오늘 좀 굶어봐라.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결국 불씨까지 꺼뜨렸어? 아주 벌을 지대로 받는구나. 굶어 굶어. 이런 생각 드십니까? 아니면 주십니까? 바울은 어떻게 하래요? 주래요. 주래. 잠언 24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아무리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인간이라도 그가 불행에 빠질 때 결코 즐거워하지 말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너한테 옮기신다. 그런 말씀도 하세요. 그리고 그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원수를 갚고 보복하는 자격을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권한을 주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래. 여러분, 이게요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원수를 갚는 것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하고 어느 게 더 무서울까요? 그럼요, 말해 뭐예요. 후자 쪽이 훨씬 맡기래요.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사랑할 권한을 주셨지 우리에게 심판하고 보복하는 권한까지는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직접 원수를 갚고 보복하려는 순간 사실은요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으세요. 자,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예수 믿는 게 정말 점점 어렵구나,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그런 생각 하시나요? 괜히 믿었나? 뭐 이런 생각 드시나요? 하나님은 죄로 인해 원수되었던 우리를 위해서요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도 이제 그 받은 사랑을 베풀라는 거죠. 베풀라는. 여러분 1만 달란트를 기억하십시오. 100데나리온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빚진 건 1만 달란트고요. 용서받은 거는 여러분에게 잘못하는 건 100데나리온이야. 그걸 늘 기억하셔야 돼요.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을 깊이 깨닫고 그 사랑을 받은 자답게 믿음으로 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지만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내 감정의 주인도 또 내 삶의 모든 영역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주님의 입장에서 말씀을 보고 또 상대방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로 인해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나로 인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는 복된 인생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